약간 오레오는 쿠키랑 크림 같은 개념이고 오레오 오즈는 약간 쿠키 똥이랑 마시멜로.
쿠키똥?
나는 그렇게밖에 설명을 할 수가 없다.
어, 이번에
어, 렉 뭐야.
빡세네.
어!
뭐 있다.
오! 한 대! 어, 한 대도 안 맞았다. 어, 씨.
짜잔, 없었다.
엄마 가게 메뉴판 만드는데 메뉴판에 감자가 참 많군.
아무거나 입어도 돼.
어, 저 뒤에.
스? 나이스. 일로 빼야겠다.
루이스 뭐지? 아까 방금 세게 막은 것 같은데.
<laughs> 어, 이거 어떻게 알았지? 바로 박자마자 테이프부터 확인했는데 안 박겠지 하면서 <laughs> 테이프부터 확인, 앞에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았지?
미니맵으로 루이스 보고 있었는데.
미니맵으로 적을 봐야지 왜 날 보고 있어.
용성, 용성, 용성.
어, 용사.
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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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
로이 쪽, 로이 쪽.
아, 뭐야.
뭔데?
뭐야, 무타공 실화야?
어, 정확한 타이밍이었는데? 뭐라 불어? 왜 안 맞았지?
아, 렉 걸려, 갑자기. 뭐야?
나이스.
나이스.
요거, 요거. 나이스, 이거.
뭐야.
어,
에스엠 해야지. 어?
백칠십육 살아있는 거 뭐임?
와, 이거 뱀그 순간이동 뭔데?
이번 판은 극복해야
아,
홍광인 줄 알았네.
아.
뭐야.
음, 홍콩 이글.
아, 이글이 트루퍼 치니까 트루퍼 안 움직이잖아.
졸라 멀리 가네.
어, trooper 반피, trooper 반피.
제게도 맘.
뭐냐, 이거.
뛰었다.
존나 걸리는데.
끝까지 패스.
아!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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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 오자. 잠깐만.
그래.
내 건가? 아, 다 뺏겼는데, 타워한테?
타워 거야. 음하, 인도 하사싸.
아, 뭐 때문에 이렇게 lag 걸리지?
아니, 또 안 떴네, 이거. 어이구.
암, 암령.
아, 암령 가끔 이상함, 이거 판정.
테이 돌아, 테이 돌아, 테이 돌아.
나이스.
거기까지.
아, 씨발. 나이스. 그것이 없다.
오, 없다?
그것이 없다.
일로 오는 거 아니었음?
어, 아니야.
오, 둘! 여기 둘!
아니었는데.
나이스.
가는 중.
나이스. 따끔할 거야.
어, 실패.
이거, 이거. 어,
어, 깜짝이야.
어,
이거 뭐냐? 스페이스 왔었으면 땄는데.
헤이, 가품싸임. 나이스. 나 그 루드빅 나올 때 서포 접었었는데.
야용.
사판은 접는 게 아니야, 쉬는 거지.
아, 루드빅 나올 때 너무 게임하기 싫었어.
루드빅 나올 때 호타루 리메이크 했지
접는 걸 쉰다고 하지 않나?
어, 가실,
않냐?
요즘 나온 지 얼마 안 되지 않나?
가실.
이 년 됐는데?
아니야, 루드빅 나올 때가 호타루 리메이크야.
십오 년 말인가 나왔어, 나왔어. 나 군대 가기 직전에.
내가 계속 십오 년도에 만난 것 같은데?
우와. 안 보여, 쟤 안 보여, 쟤 안 보여, 쟤 안 보여.
오!
군대 가기 전이라고 얘기하니까 되게 신선하다.
나 군대 가기 전에.
잡았다.
나이스.
신선할 게 따로 있지.
경수 형이 약간 군대를 다녀왔다는 거 되게 신선한 것 같아.
랄라랄라 룰룰룰룰.
뭐 한 거 같다고?
아, 뭐야, 쟤 왜 저기까지 가 있어, 또.
다음이 있어.
아, 저거 Y존 저거 좀 심각함, 쟤.
신선하다고.
응? 랄라랄라.
자, 자꾸 그러면 뭐, 혼자 하라 그러지 뭐.
와, 정말 현명한 솔로몬 같은 판단인걸?
혼자 하면 입 털어서 하루 만에 정지당하는 거 아니야?
어?
아, 다시 공 있는데 했어.
어이.
나 이 판 끝나고 제주 좀.
오케이.
아, 진짜.
아니, 하면서 파티로 말아보려고 그 스페이스 클럽 켜놨더니.
이거.
나이스, 먹혔다.
어, 진짜?
야, 흑고 딱 멋있게 수직 깰 수 있을 줄 알았는데, 까비.
서울, 아.
근데 홍대 신촌 그쯤이면 되겠죠?
뭐가?
아, 저는 좋습니다. 아, 서울 좋아.
홍대 가서 또 방탈출하고 싶어가지고, 어이씨.
아,
어, 나 타워 뒤로?
어, 맞아, 맞아.
어.
나이스.
방탈출할 거면 홍대가 나.
영성이에요. 녹았어.
경수 형은 진짜 대단한 사람이었어.
아, 씨발, 에바.
억!
우리 딜 안 나오는데?
억! 잠깐만, 뒤에, 뒤에, 뒤에.
한번 내려갔다 오니까 알겠더라.
아!
사일런트 맨!
나이스!
아! 어, 뭐야, 죽었어, 한 명.
잡았.
정주영 너무 익숙해져서.
아, 아, 아.
아니, 저거, 저거는 이제, 이제, 이제 익숙해지지 않을 것 같아. 어떻게 매번 저렇게 올라오는 걸 좋아하지?
사람이, 응.
아.
그녀와의
서울 구경, 서울
왜냐면,
추억이 있기 때문에.
구경.
아, 저, 저 진짜 조용히 안 하냐.
<laughs>
<laughs> 진짜.
말한
맞잖아. 아, 뭔데? 아, 어?
아.
어?
어, 어, 루이스 벌 받았다.
어?
루이스 벌 받았다. <laughs>
아, 여기 아직 되네, 이거.
한 입만, 한 입만.
이거 봐라.
한 입만.
이게.
한 입만.
기다려봐.
아니, 왜냐면,
데리고 와, 데리고 와, 갖고 와.
기다려봐.
왜냐면 부산에는 놀 데가 없어. 너무 시, 지루해.
기다려봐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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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응, 나왔어.
어, 뭐야?
<laughs> 다 먹었어.
정주영이 부산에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?
아, 까비.
음, 아니야. 아무튼 아님.
뭐야, 이걸.
우리 노장노모테이 맛있겠네?
어?
와, 좀마, 좀마. 떡볶이, 떡볶이. 나 떡볶이 오늘 먹고 배탈 나왔는데.
조졌고,
<laughs> 아니, 쟤 왜 혼자가 저기 뒤져 있는데.
어?
악의적인 게임 진행 방해.
이게 자협 아니야?
덕분에 리사도 조지고,
아,
아, 괜히 못 시켰어.
이거 나호 때문인 거 아시죠?
루이스 던졌는데?
이거 나호 때문인 거 아시죠?
아니야, 한 명 죽였어.
응.
애들이 너무 멀었다.
어?
아, 누구도 안 걸렸어.
암영. 어? 어디다 쓴 거임?
어? 어?
루드빅한테 썼지. 어디다 썼지?
우리 팀 스, 스킬 다섯 개 쓴 것 같은데, 하나, 하나 맞은 것 같은데?
마틴 개똥캐 진짜.
이상하다. <laughs> 아니, 잠깐, 바닥에. <laughs>
뭐 니어사라 이제.
서울 좀 재밌는데 좀 잡아주라, 피피. 아, 홍대에서 만나면 확실히 편하긴 한데, 나가.
방탈출 좋아.
응?
아, 방 개답답해.
어, 전지 개 싫어. 쟤네 왼쪽 갈 것 같은데?
방 개답답해.
아니, 최고, 지...
삼십칠.
어? 저거,
루이드 로라스 혼자 있는데 가실 분.
왼쪽에 까뮤를 따는 게 낫지 않을까?
아무도 없어.
우리 딜 안 나와. 빼셈, 빼셈.
로라스 혼자가 아니잖아.
아, 전주, 전주.
전주 여기 있냐, 씨발.
야,
까뮤 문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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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화?
오,
어, 물었어, 물었어.
야야야야야야야.
물었어.
물었어, 물었어, 물었어.
어, 잠깐만. 오른쪽에 늦게 간다.
나이스. 어렸어.
오.
밀었다. 너 이 새끼 못 내려온다. <laughs> 나이스, 이들.
아이, 미친, 뭐냐고.
내꺼.
우리 이걸 자꾸 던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음.
맞는 것 같은데.
자꾸 가주니까 저러는 거 아닐까?
잡을 수 있잖아.
봐봐. 한 번쯤 버리자. 어때?
누웠다, 앞에 누웠다.
네.
어?
이거 완전 그거잖아. 어? 나이스.
이거 앞에. 나이스, 리사.
힐 없어, 지금. 줬잖아, 방금. 그게 준 피야, 그게.
아, 삼이.
그게 힐을 먹은 피였어. 아,
아, 그 루드빅 군 때문에 그런가 보다.
마. 힐 받고 싶으면 좀 붙어 다녀라.
와.
아!
알았어. <laughs>
왠지 여기 뜰 것 같은데? 왠지? 기분 탓인가?
아, 여기야.
어, 아니야.
아.
예.
<laughs>
응, 아니야.
앞으로 호우 거르는 걸로. <laughs>
와, 나, 야, 나 만약 도박하잖아. 반대쪽에 걸어라. 백방탄.
호흡을 거른다.
어?
어? 어디가 자꾸 또.
저거,
까미오가 보였어.
이글 어디가?
저거 미쳐가지고 뭐야.
뭐야, 아이스버거에 철거반이 죽었는데?
리얼,
뭐지?
리얼 호우 홍콩 가기죠. 호우랑 하는 것 같아. 뭐야, 얘.
어? 어어어?
뭔데?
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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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?
뭐야?
이쪽에 제킬 없어.
읍, 읍세버렸다.
이건 뭐야?
아이씨.
잠깐만 할 거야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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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야, 안 보여. 아무, 아무, 아무.
어, 제킬! 킹바지!
루이스, 아, 저, 로라스 개피.
살았어! 나이스.
어, 호우 잡기 할 줄 알았는데, 알아?
응? 그럴 리가.
쓱. 어.
그런,
어.
이거 루드빅 나오는데 좀 위험하지 않나?
그래?
맞아.
그래?
길을 막는 것부터 제거하겠어.
야, 긴급 셔츠, 긴급 바지 때문에 살았다.
어, 잠시만!
우와, 안 얼었어.
어, 어, 저, 어, 어, 정가요? 저네요!
야, 이 장 영모가 나을까? 일 장 일모가 나을까?
어, 어, 오케이, 알아. 안 돼!
야, 루이스!
야, 효율 좀 알려줘.
뭐?
보자.
이 장 영모가 나을까?
이야?
일 장 일모가 나을까?
일 장 일 모가 낫지.
너 뭐, 너 뭐가, 이펙트면 이장가? 이장가.
응, 유장가 될 것 같은데?
이펙트야? 렉 왜 이렇게 걸리지? 야, 이번엔 진짜 여기다.
그리고 애들 못 걷잖아, 쟤들.
아, 여기, 여기.
음.
호영이 왼쪽이래.
오케이.
진짜, 진짜 여기다, 진짜. 오, 뭐, 뭐,
아, 아.
오케이.
뭐, 뭐, 어떻게 된 거야? 내가 여기를 했잖아.
아, 이렇게 될 운명이라서 왼쪽 나온 거임.
내가 여기를 했잖아.
야, 앞에 제킬.
몰라.
오.
여기.
내가, 내가 진짜 여기를 했잖아.
반중, 반중.
뭐야.
이 까미요.
오케이.
얼마를 받고 있어?
어, 뭐야, 까면 저거 소리 조절 좀.
쓱! 아.
아, 들어왔다.
어?
아.
어?
어?
어, 준비 안 됐어요.
마, 니 친구 못 봤나?
렐라 뭔데?
뭐야, 레나 뭔데?
야, 빨리 따, 빨리 따, 빨리 따. 야, 누가 보잖아.
아, 시드니.
핵, 핵, 야, 용서, 용서.
가자.
야.
아야.
어? 우리 사 번으로 가지 않을래?
좋아.
음, 루슨 나옴.
라라 라라
나도 그렇게 생각해.
안 돼.
딴딴.
좋아.
와! 꼬마돌 잡기, 꼬마돌 잡기 간다.
나온다!
도망쳐!
뭐야, 이거.
도망쳐.
배달이염.
한 번 더요. 어? 어디가?
뭐야, 뭐야.
스페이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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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까비.
싸워도 될 것 같은데? 나만 그래?
나올까?
싸울까? 안 될 것 같은데?
아야, 아야.
안 될 것 같은데?
포탑이 너무 거센데?
아야.
안 될 것 같나? <laughs>
아니야, 얘 기어 나올 거야, 분명히.
배달, 아, 오케이.
기어 나온다, 기어 나온다.
오케이.
나 뒤에 볼게.
아, 나 왜!
오케이. <laughs> 아,
뭐야, 쟤.
여기 리드.
어, 내 걸려.
각 오지게 한번 재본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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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가나?
아.
야, 이걸 그냥 놔둔다고?
잠깐만.
야, 너희 타, 야, 빨리 trooper, trooper, trooper.
수빈이 컷.
컷.
와, 씨발. 나이스. 기석이 없어, 기석이 없어, 걔.
배달.
어?
아이, 진짜, 씨발, 진짜.
안녕.
와, 포탑딜 실화야, 육 백.
아이.
나이스, 삼 인구.
로라스, 이겼다.
삼 인구, 삼 인구.
야. 야, 나한테 왜 이러냐.
응.
용성.
오, 뭐야? 야, 여기서 찍는 순간 손 들었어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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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죽는다. 어?
아!
이러면 어떡해요?
피피 밀었다.
근데,
안쪽.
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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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야?
어, 너무 맛있고.
아, 아, 아.
아이씨.
와, 뭐, 이거, 이속 실화야? 그래서? 빠른데?
됐죠.